그래서 이 이제 나아야 되는 그 기간이 이제 지나게 되고, 그 다음에 유월절이 기간이 되어서 유월절을 기념을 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그 구원의 힘으로 애굽에서 건지셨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라. 음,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것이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거야. 유월절을 지키게 되고 어린 양을 먹음으로써 먹음으로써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하게 되죠. 자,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보시면 구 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할례를 다 베푼 다음에 하나님이 베푸니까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팔 절 구 절인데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이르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 떠나가게 하셨다 하였으므로 그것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할례를 마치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의 오늘 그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했다. 여러분, 애굽의 수치가 무슨 의미일까요? 애굽에서 종살이 했었던 그 과거의 수치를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그렇게 수치를 당했던 그런 수치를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그것이 아닙니다. 그 수치는 이미 홍해를 건널 때 다 씻어주셨어요. 애굽에서 건져 주실 때, 애굽의 그 군사들이 홍해에서 쓸려 나갈 때 그 모든 수치를 다 이미 씻어 주신 겁니다. 그러면 이 애굽의 수치는 무엇을 말하는 거냐? 이 수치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가 헤르파인데요. 수치, 모욕, 조롱 뭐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비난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애굽 사람들에 의해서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해진 비난과 모욕입니다. 아니, 무슨 애굽 사람들이 비난을 했을까요? 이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이런 일이 있었던 거죠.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셔서 백성들을, 자기 백성들을 약속하신 땅으로 데려간다고 해놓고서는 사십 년간 방황하고 있는 거예요. 들어가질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 너희들이 그 땅을 점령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 무능한 거 아니냐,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비난을 하더라는 것이죠. 이것이 애굽의 수치입니다. 근데 이 부분들을 이분들을 사실 원인 제공한 거는 누구냐면 그 백성들이죠. 일 세대 백성들. 불순종했잖아요. 믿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런 비난을 받을 만한 원인 제공을 한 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죽게 되면 모세가 걱정한 건 뭐냐면, 하나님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라고 조롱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장면이 어디 나오죠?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옵니다. 십삼 절에 보세요. 모세가 주님께 말씀드렸다. 이집트 사람들이 들으면 그럼 어떻게 하시라고 합니까? 하나님, 그들의 주가 자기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갈 능력이 없어서 그들을 광야에서 죽였다라고 그들이 조롱할 겁니다. 비난할 것입니다. 그런 수치를 우리가 당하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걱정한 대로 애굽 사람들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실제로 광야에서 사십 년 세월을 보내게 돼요. 애굽의 조롱이 옳았음을 증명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약속하신 땅으로 약속은 했지만 정말 가지 못하고 죽어버렸으니, 여러분 이것이 정말 맞는 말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참 수치스러운 일이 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면 출애굽 이 세대를 데리고 요단강 물을 그치게 하시고 건너게 하셔서 약속하신 땅으로 지금 인도해 주셨어요. 어, 그러면서 할례를 명하셨습니다. 그 의미는 뭐라고요? 너희는 내가 책임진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야. 내 언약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 이 땅은 확실하게 너희 땅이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구절을 보세요. 너희 수치는 굴러갔다는 겁니다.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길갈이라 한다는 거죠. 길갈의 본래 의미는 수레바퀴고요. 히브리어 굴러가다가 갈랄입니다. 이제 음률이 비슷하죠. 그래서 무슨 의미냐면 애굽 사람들이 조롱했던 그 수치가 오늘 너희가 그 할례로 인하여서 이제는 완전히 떠나갔음을 너희가 믿으라는 것입니다. 조롱하고 비난했던 애굽 사람들아, 너희가 옳은 줄 알았느냐? 틀렸다. 나는 이들을 잊은 적이 없다. 이 땅은 이 백성들의 땅을 땅이라고 나는 준 거야. 여호와는 언약을 지킨다. 여호와는 할례를 통해서 내가 그들의 하나님, 그들은 나의 백성임을 다시 한번 선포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 그 이스라엘 이천 년간 나라를 잃었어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에 독립을 하면서 그 나라를 회복합니다. 그 땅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주시기로 확실하게 맹세한 땅이에요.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언약입니다. 이것이 언약이에요. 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 우리도 할례를 받으러 병원에 가야 되는가? 신약의 할례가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곳이 여러 군데가 있지만 골로새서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도 그분 안에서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통치와 권세의 머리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여러분도 손으로 행하지 않은 할례, 곧 육신의 몸을 벗어버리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자는 누구냐면 예수님을 구세주로 왕으로 믿어서 이제는 내 육신의 재능과 어떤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다 누구냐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고 옛사람, 우리 옛날의 그 수치는 다 떠나간 겁니다. 끝나간 겁니다. 이젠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뭐가 없어요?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누가 여러분들을 비난하십니까? 여러분들을 조롱하십니까? 어떤 여러분 과거의 수치가 있으십니까? 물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받는 조롱이 있어요. 교회들도 교회의 연약함과 또한 분열과 다툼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받는 조롱이 있습니다. 그것은 또 어찌 보면 마땅한 비판이에요. 우리가 주 안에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거룩하게 살지 못했습니다. 구별되어 살지 못했기 때문에 받는 비판은 겸허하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또한 마귀가 함께 그것을 조롱하는 비난이 있어요. 여러분, 건강한 비판과 조롱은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런 얘기를 하죠. 왕이 말씀을 버리셨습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순종하셔야 됩니다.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것은 건강한 비판이에요. 조롱이 아닙니다. 그와 함께 사울을 향한 금식과 애통함이 수반된 비판이었어요. 이것은 필요한 것이죠. 나중에 사울이 점점 더 엇나가게 돼요. 얼마나 사무엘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그를 위해서 애통해 우는 그 사무엘의 그 마음, 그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비판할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그 마음도 없고 애통함도 없고 기도도 없고 금식도 없이 하는 조롱은 그것은 마귀의 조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과감하게 차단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유월절을 지키고 그 땅의 소출을 먹고 만나가 그친 다음에 이제는 평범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만나가 그쳤다는 것은 여리고 가까이 정찰을 하러 가는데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를 가로막습니다. 칼을 들고 있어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놀라서 질문을 하죠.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우리 편이냐 아니면 원수의 편이냐? 우리 편이냐 원수의 편이냐? 그럼 대답이 어떻게 와야 돼요? 아, 나 네 편이야. 아니면 쟤네 편이야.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대답이 이랬습니다. 십사 절에 그가 대답하였다. 아니다. 둘 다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주님의 군사령관으로 여기 왔다. 아니, 주님의 군사령관이면 누구 편이에요? 당연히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답은 무슨 의미냐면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냐 아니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린 당연히 우리 중심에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나를 밀어준다라고 생각하지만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힘을 써주시고 도와주시지만 항상 점검해야 될 것, 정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내 말과 행동과 결정이 하나님 편에 서서 하는 것이냐, 그분이 기뻐하시는 것이냐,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냐를 가장 먼저 점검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제 아내가, 남편이, 자녀가 저 사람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편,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도와주세요 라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하나님의 우선순위에 맞춰서 살아가게 해주시고 그저 하나님의 사랑대로 사랑만 하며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어느덧 내가 바뀌어 있다는 것이죠. 내가 바뀜으로 말미암아 나의 배우자도 바뀌고 나의 자녀들도 바뀌고 내 주변 사람들도 바뀌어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니다의 의미예요. 너가 정말 나의 편에 서 있느냐, 그거를 점검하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십오 절에 군대 장관 여호수아에게 신을 벗으라고 명령을 합니다. 자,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군대 사령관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네가 서 있는 것은 거룩한 곳이니 너의 발에서 신을 벗어라. 여호수아가 그대로 하였다. 왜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일까요? 새 신 신겨 주시겠다는 걸까요? 헌신을 내주면? 그런 게 아닙니다. 신을 벗으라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유가 내가 지금 서 있는 것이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신을 벗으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거룩하지 않은 곳은, 것은 여기 들어올 수 없다. 그 신은 거룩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거룩하다는 뜻이 뭘까요? 하나님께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은 완전히 우리와 차원이 다르다는 분이시고, 그것이 인간이나 물건에게 적용이 되면 이 거룩은 하나님을 위해서 따로 떼어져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가 되었느냐, 그 상태를 말해요. 그래서 성소에 있는 물건이 거룩한 이유는요, 이게 무슨 도덕적으로 흠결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아니, 뭐 물건에 무슨 도덕적이 뭐가 있겠어요? 물건인데. 근데 물건이 거룩하다는 것은 오직 그 물건이 하나님을 위해서만 쓰임받기 때문에 거룩한 거예요. 그것이 거룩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물건, 이 컵도 여기만 쓰이기 때문에 거룩한 거죠. 이 물건이 거룩하다라고 했을 때 거룩한 물건의 반대말은 타락한 물건이 아니라 범용으로 쓰이는 물건입니다. 여기서 쓰이고 저기서 쓰이고 저기서 쓰이고, 그것이 거룩의 반대예요. 자, 제가 한번 설명 하나 드려볼게요. 과거 저희 뭐 부모님 세대 때, 뭐 지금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 강단에 올라가면 신을 벗고 슬리퍼를 신고 올라오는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그렇죠? 기도원에도 그런 경우가 꽤 많고요. 그 이유는 바깥에 신고 왔던 신발이 들어와서 더러워진다, 뭐 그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본래 의미는 그게 아닙니다. 너희 신을 벗고 거룩한 슬리퍼라는 신을 거예요. 왜 그것이 거룩하죠? 그 슬리퍼는 오로지 예배만을 위해서 드려진 슬리퍼예요. 그게 거룩한 슬리퍼입니다. 그거 외에는 다른 용도로 쓰이지 않아요. 오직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 바쳐진 슬리퍼, 그것이 거룩한 슬리퍼예요. 자, 이것을 사람에게 적용하면 누가 거룩한 사람이에요?
도덕적으로 흠결한, 흠결이 없는 어떤 뭐 그런 사람입니까? 물론 그럴 수 있겠지만, 이런 정의에서 거룩한 사람은 오직 그의 인생과 삶의 목표와 목적이 오직 하나님께만 바쳐진 사람이에요. 그것이 거룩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올림픽 준비하기 위해 선수들이 선수촌에 갑니다. 그러면 거기서 뭘 하냐면 운동하고 훈련하고 체중 조절하고 식단 조절하고 잘 쉬고 먹고 계속 운동하고, 이 모든 일들이 오로지 딱 하나를 위해서 존재합니다. 메달. 그리고 대한민국의 명예와 영광을 위해서 나의 모든 삶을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거룩이에요. 이것이 거룩의 개념입니다. 거룩한 장소가 따로 구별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일상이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바라보면서 살아간다면 그곳이 거룩한 장소가 되고요. 거룩한 시간이 주일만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여러분들의 매 시간 사용하는 것, 내가 일할 때나 뭐 먹을 때나 잘 때나 무엇을 하든지 늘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야 라고 한다면 그 시간은 거룩한 시간이 되는 거예요. 거룩한 사람, 뭐 목회자와 아닌 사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평신도라 할지라도요, 여러분들이 내 삶이 내 비즈니스와 내가 무슨 어떤 일을 하든지 돈을 벌든지 교육을 시키든지 자녀들을 기르든지 뭘 하든지 이 모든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해 하는 거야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목회자라 할지라도요, 아무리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기도하고 사역을 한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중심에 다른 동기, 나를 섬긴다거나 명예를 위해서 한다거나 다른 야망을 위해서 한다면 그것은 나뉘어진 것이고 그건 거룩한 사람이 아닌 것이죠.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군대 장관이 칼을 빼들고 여호수아를 막아선 다음에 너는 지금 거룩한 자로 준비되어 있느냐? 너의 그 신발은 공용으로 쓴 신발이니까 들어올 수 없어. 그러나 너는 어떠냐라고 묻는 거죠. 만약 너가 준비됐다면 너의 모든 야망과 너의 중심에 있던 헛된 모든 것이 다 이미 사라지고 죽었다면 넌 들어올 수 있다. 왜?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거니까. 여기는 지성소라는 거예요. 그러면 휘장이 있죠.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휘장이 있어요. 죄가 있는 사람이 그냥 들어가면 칼에 맞아 죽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희생제물의 죽음을 통과해야만 거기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칼을 들고 서 있는 군대 장관이 묻는 것은 이거죠. 너는 죽은 자냐? 너의 옛자는 이미 정말 죽었냐?
너의 모든 삶의 동기가 너의 자신을 위함이 아닌 것이 분명하냐? 십자가에서 죽었느냐? 라고 묻는 것이죠. 그것이 분명하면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점검하셔야 됩니다. 내가 정말 옛 자아가 완전히 처리가 되었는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주만을 위해 살고, 내가 주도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하는 인생에 내 신을 벗어버리고 드렸느냐, 이것을 점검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지만 사실상 동시에 나를 위하고 또한 그러다 보니까 마귀 위해서 쓰임받고 공용으로 쓰임받는 인생은요, 거룩한 인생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쓰실 수 없는 인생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면요, 결국 죽임을 당하게 돼요. 마귀에게 죽임을 당하든지 결국은 하나님이 함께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점검하라는 거예요. 신발을 벗고 너의 그 발, 오직 하나님께 바쳐진 발로 그 땅을 밟아라. 그러면 그 밟는 곳마다 뭐가 된다는 거예요? 너의 땅이 될 거야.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주었어. 너의 밟는 곳마다 이 땅은 내 땅인데 바로 너의 땅이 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전에 미국 교회에 갔다가 예배를 마치고 이제 운전을 하고 나오는데 주차장 그 마지막 나가는 입구 쪽에 이런 말이 써 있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미션 필드로 나가고 계십니다. 선교지로 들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의 현장, 예배를 마치고 삶의 현장으로 들어가는 것을 선교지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너무나 정확한 표현, 정확한 표현이죠. 여리고라고 하는 이 세상, 이 선교지로 들어갈 때 이 점을 분명히 하라는 것이죠. 군대 장관 앞에서 주도권을 하나님께 완전히 내어드렸냐. 또한 나의 모든 삶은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서 정렬이 되어서 목표가 맞춰져 있느냐, 아니면 범용으로 쓰이는 인생이냐, 그것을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매 예배 때마다 우리 주차봉사 섬기신 분들이 많이 계시, 너무 감사한 분들이죠. 참 힘드실 텐데 너무 감사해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이렇게 조끼를 입고 그 주차봉을 이렇게 딱 들고 여러분들 앞에 딱 서 있습니다. 어떤 장면이 <laughs> 생각나세요 지금? 군대 장관이 칼 뻗고 지금 여호수아 앞에 서 있는 딱 그 장면이에요. 여러분들이 나가실 때 그 장면을 보거든, 아, 하나님 보내주신 군대 장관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이제 미션 필드로 여리고로 들어가게 될 텐데 나의 주도권 하나님께 완전히 드렸느냐, 내 신을 벗었느냐, 하나님이 우리 편 되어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나의 모든 시간과 물질과 인생이 오직 하나님께 바쳐졌는가, 그거를 점검을 하고 나가야지, 그냥 나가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것이죠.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나가실 때, 차 타고 오신 분들 나가실 때 주차봉을 볼 때마다 어 이건 군대 장관의 칼인데 이런 생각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녀를 길러도 내 자녀가 아니고 주님의 자녀고, 내 방식이 아니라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말씀에 가르쳐준 말씀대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고, 사업체도 내 게 아니고 주님의 것이고, 내가 사장이 아니고 주님이 사장님이시고, 이 교회도 제가 담임 목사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장로님이 주인이 아니고 주님이 담임 목사시고, 이것을 분명히 하면 여리고는 이미 너의 것이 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분명히 하자는 거죠. 자, 여러분, 이 군대 장관 누군지 아십니까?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에 아브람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 여행객으로 나타나셨고, 야곱에게는 이 씨름하는 천사로 나타났지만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셨어. 이 군대 장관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모세에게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이 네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셨어요. 그 동일한 하나님이 오늘 여호수아에게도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싶으셨다는 거예요. 영적 전열을 정비할 때에 반드시 점검해라. 너의 신을 벗었느냐? 너는 하나님 편에 섰느냐? 그러면 승리는 너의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전열을 미리 정비해야 합니다. 빠르게 가는 것보다 바르게 가는 것이 중요하고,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 할례를 받은 자예요. 그 얘기는 뭐라고요? 언약 백성. 하나님이 절대 포기하지 않고 취소하지 않는 그 언약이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분명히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나아가면서 동시에 주도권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신발을 벗으며 주님께 주도권이 있고 나의 모든 물질과 인생과 나의 모든 하는 일들이 오직 주를 위해서 맞춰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면요, 여러분, 여리고성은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어요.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땅인 줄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 은혜가 주어져서 평범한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비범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조롱과 수치를 받고 마음에 아파하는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너 믿는 가정이라며 너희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너 이렇게 사냐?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너희 가정을 이렇게 내버려 두는 것 같냐? 나는 그런 것 같은데 이 마귀의 조롱이 있어요. 물론 그 말을 들을 때 우리의 불순종, 우리의 믿음 없음, 하나님께 불평 원망했던 뭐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마귀가 조롱한 것이겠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분명히 하잖아요. 할례를 받아라. 그 얘기는 내 언약은 한 번도 깨진 적이 없다. 너를 향한 나의 사랑, 너의 가정을 향한 나의 계획은 한 번도 바뀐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너무 안 믿으니까 너 이 약속 못 믿겠어? 내가 분명하게 믿게 해줄게 라고 하신 것이 언약이에요. 우리 연약한 믿음을 강화시키고 뿌리를 내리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우리에게 메어주시고 하신 것이 언약이라고요. 노아에게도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 다윗에게도 언약을 맺으셨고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예수님이 성찬을 통해서 자신의 몸과 피를 내어주면서 이것은 새 언약의 피라고. 난 너희를 절대 버리지 않아. 너희를 향한 나의 계획은 바뀐 적이 없어. 그러니까 나를 신뢰하렴. 오늘 이것을 분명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우리 인생이 주님께 바쳐진 거룩한 삶이 되어서 주님이 뜻하시고 계획하신 대로 백 퍼센트 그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이것을 위해 함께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